성탄을 기다리면서 두려움을 극복하고 성결과 의로 살아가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면은 세례 요한의 부친 사가랴의 고백을 우리가 말씀으로 읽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부친 사가랴, 그는 제사장이었고 오늘날 표현으로 하면은 목회자였는데 나이가 아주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부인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는데 순번이 돼서 지성소에 들어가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 이 사가랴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에게서 날짜가 있는데 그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선지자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셔요. 아주 노년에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에 들은 말씀이기 때문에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두려움입니다. 잘못하면 그 안에서 죽어 나오지도 못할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 그것도 두려운 일입니다. 더 두려운 일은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너의 몸에서 날짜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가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공포를, 모든 두려움을 한꺼번에 가진 인물이 사가랴였습니다. 그 순간 사가랴는 너무나 놀래서 어떻게 말할지 모르다가 두려움에 깊이 빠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나온 말이 뭐였냐면은, 하나님, 제가 아주 나이가 많고 제 아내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 말씀을 하고 계시지요. 내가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니 너는 앞으로 10개월 동안 말을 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그 이후에 내가 말한 것이 무엇인지 비로소 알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을 하나님과의 관련성 속에서 극복을 해야만 신앙생활이 되는 겁니다. 그거를 하지 못하면 순간적으로 믿음을 잃어버리기가 쉬워져 버리는 거죠.
하나님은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너의 몸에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마리아도 두려움 속에 빠져 있었지만 주의 말씀이 주의 여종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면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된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하나님은 사가랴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지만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나이가 많은 연륜이 있는 신앙인임에도 받아들이지 못했고, 더군다나 그의 직분은 제사장, 목회자입니다. 두려움에 빠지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하지 못하고 두려움 속에서 망설이고 주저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그 지성소에서 나와서 부인 엘리사벳이 아기를 낳는 것을 보았고, 그 이름을 정하는 그 순간에 이름을 무엇이라고 지어야 될까 아직까지 말을 못합니다. 서판에다가 글을 쓰라고 하는데 사람들은 전부 다 사가랴 가문이기 때문에 사가랴라고 이름을 다 쓰고 있는데 이 이름을 뭐라고 결정할 것이냐, 아무 말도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데 서판에 이름을 씁니다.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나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 주신 말씀 요한이라는 이름을 쓰게 됩니다. 그때에서 비로소 사가랴는 알게 되었어요. 내가 두려움 중에 있을 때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두려움 가운데에서도 불신앙하는 중에도 나에게 역사하사 나로 하여금 변하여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 뒤로부터는 이 사가랴가 믿음의 고백을 하고 신앙 고백을 하면서 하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오늘 우리 박종수 권사님께서 낭독을 해주셨어요. 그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바와 같이 우리 모두가 다 원수의 손에서 건짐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메시아 주님 앞에서 두려움 없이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어서 우리의 발길이 평강의 길로 인도받게 될 것입니다. 말이 조금 어렵습니다. 현대적인 언어로 이해를 하면 더 쉬울 텐데 말씀을 이제 옛날 고어를 쓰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결국 그겁니다. 약속대로 원수에서 건짐받고 건짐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두려움을 이겨내고 믿음으로 서서 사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이 평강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머뭇거렸지만 이 사가랴는 그 은혜를 경험한 다음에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이번 성탄절에도, 이번 대림절 기간에도 우리가 두려움을 이겨내고 성결과 의로 다시 일어서서 우리 주어진 모든 문제, 우리나라가 당면한 문제, 이 세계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이 어려움 속에서 새 시대, 새 해를 맞이하는 축복된 교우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포인트는 다른 거 아닙니다. 주의 백성이 원수의 손에서 건짐받고 하나님 긍휼과 평강으로 나가게 하시는 약속의 성취에 관한 말씀입니다. 약속대로 그 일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약속을 우리가 잃어버릴 경우에 우리는 흔들립니다. 약속을 분명하게 알고 있으면 지금 되어지고 있는 모든 척박한 현실도 아, 이것 또한 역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한 과정 속에 있구나 하면서 내 할 일을, 교회가 할 일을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하게 되는데, 그거를 우리가 모르고 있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71절을 보면은 원수 손에서 건짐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들려옵니다. 원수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보면은 에크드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말씀의 의미는 적개심을 품고 미워한다는 의미입니다. 원수에게서 건짐받고 이러한 말씀이 나와 있는데, 당시 유대인들의 소망은 로마 제국에서 해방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원수는 역사적으로, 실제 역사적으로는 로마 제국입니다. 누가복음 1장 사가랴의 신앙 고백을 우리가 한번 다시 살펴보게 되면은 역사적으로는 로마 제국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만, 이 말씀이 누가복음에 기록된 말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구원 역사적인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이 원수라는 에크드로스, 이 단어는 단순히 실제 역사의 로마 제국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 범위가 커지죠. 어떻게 커지냐면은요, 조금 말씀이 어렵기 때문에 천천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원수는 로마 제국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방해하고 있는 모든 사단 권세를 말하는 것이 바로 이 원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로마 제국으로 해석을 해야 될까, 모든 사단 권세로 해석을 해야 될까 논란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거는 학자들의 이야기가 되겠지요. 그러나 이 두 가지 관점은, 이 두 가지 해석을 우리는 조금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차이점을 보면은요, 뭐가 있냐면은 역사적인 관점에서는 미움의 대상이 로마 국가 권력입니다. 세계를 폭력적으로 지배했기 때문에.
거기에는 로마 제국의 황제를 비롯해서 모든 군대도 포함되어 있고 모든 국가 권력이 다 포함되어 있어서 로마 제국, 거기에 있는 황제, 사람까지 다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독립전쟁을 벌이면서 로마에 저항을 했던 독립운동도 존재했던 것이죠. 역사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누가복음의 신앙 고백적인 그리고 구원 역사적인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서는 이 그 원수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 죄와 또한 죄인을 구분을 합니다. 죄는 반드시 심판을 하지만 죄인은 구원해야 되는 말씀으로 변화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역시 이 어둠의 현실 가운데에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죄를 짓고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이 말씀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보면서 실제 역사적인 관점으로도 물론 볼 필요가 있지요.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거를 뛰어넘어서 구원 역사적인 관점으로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미워하되 죄인을 사랑하신 하나님. 죄는 미워하되 죄인을 구원하러 높은 보좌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기억하는 것이 저는 대림절 셋째 주일의 핵심적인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또 이 말씀에 근거해서 넌센스 퀴즈를 내보면은요, 크리스찬이 술, 담배 하시는 분들하고 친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은가요? 예. 그런데 크리스찬이 어느 날 갑자기 술, 담배 하는 것도 많이 마시고 많이 피우는 사람들을 갑자기 좋아하게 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혹시 어떤 말씀인지 말씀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넌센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였습니다. 예, 이해가 되십니까? 예. 부부 사이가 아주 안 좋은 부부가 있었어요. 매일같이 싸웁니다. 그것 때문에 남편이 교회를 잘 안 나왔대요. 근데 어느 날 너무 많이 싸우고 너무나도 화가 나서 부부싸움을 했는데 그날은 부인은 교회 안 나오고 남편만 혼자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왔답니다. 그런 경우가 종종 있기도 하지요. 그런데 문제는 예배를 드리고 나서 집에 돌아온 다음에 그 남편이 부인에게 화해를 청하고 갑자기 잘해주고 사랑하게 되었답니다. 도대체 어떤 말씀을 들었길래 사랑하게 되었을까요? 뭐죠? 예. 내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이었다고 합니다. 예. 넌센스이긴 하지만 50%는 넌센스고 나머지 50%는 하느님 말씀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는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적인 관점이 개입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사실 화해할 수가 없는 사이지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남자의 입장, 끝까지 여성의 입장, 끝까지 기독교인의 입장, 끝까지 넌크리스찬의 입장이 대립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날 현실이기도 하고, 그거를 조금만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이 사회는 갈라치기가 돼버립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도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벽이 있는 거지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땅에 있는 인간. 결국에는 말씀을 지키지 못해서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 존재가 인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구원의 소망이 없었고 하나님에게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인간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넘을 수 없는 벽을 허무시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높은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복종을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이게 바로 구원사적인 관점을 말해주고 있는 오늘 누가복음 1장 68절 이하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죄는 미워하지만 죄인을 사랑한다는 거 과연 잘할 수가 있을까요? 자, 말을 바꿉니다. 죄는 미워하면서도 죄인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하나님은 그러셨어요. 분명히 죄는 미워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심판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심판하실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셔요. 이재경도 사랑하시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을 다 사랑하셔요.
근데 우리는 죄를 짓고 있어요. 죄는 미워하는데 죄인은 사랑하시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문제인가? 쉽지 않은 그러한 문제인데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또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일을 우리 보고도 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셔요. 결코 쉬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은요, 사사기 16장 4절 이하에 블레셋 우상 다곤을 숭배하는 것을 미워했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이 우상 숭배는 미워했지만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블레셋 민족의 여인, 그 여인을 사랑하여 결혼한 단지파 삼손이 나오고 있습니다. 죄는 분명히 미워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민족의 한 여인을 사랑한 단지파 삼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 내용은 정확하게 다 연결되는 부분은 아니지만 죄는 분명히 있어요. 우상 숭배하는 다곤 신전을 숭배하는 블레셋 민족. 그러나 그 민족 가운데 한 여인을 사랑하는 단지파 삼손. 그렇죠? 연결이 되지요. 그런데 그 일을 잘 했을까요? 결국은 두 번에 걸쳐서 결혼을 하는데 첫 번째는 실패합니다. 결혼식을 통해서 수수께끼로 희롱하고 조롱하다가 사이가 멀어지게 됩니다. 다시 찾아가 보니 다른 남자에게 시집가 버렸습니다. 화가 나서 여우꼬리에 불을 붙여가지고 당시 모든 보리밭을 다 불태워버리게 됩니다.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엔학고레의 이 언덕에서 최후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결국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실패하게 되는 거지요. 죄는 미워하지만 죄인을 사랑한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두 번째 결혼이 있습니다. 어떤 결혼입니까? 시간이 흘러서 또다시 마음속에 이 블레셋 민족의 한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이름까지 나옵니다. 들릴라. 그런데 결혼을 하고 잘 살았는데 잘 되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일함에 빠집니다. 하나님 말씀도 잃어버립니다. 죄가 무엇인지도 알고 있고 죄인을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블레셋 사람들의 계략에 빠져서 하나님과 약속한 서원을 잃어버리고 결국에는 잡혀서 눈이 빠지고 모든 고초를 당하다가 마지막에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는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 우리가 죄는 분명하게 무엇인지 알고 있어요. 미워해야 됩니다. 멀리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포함하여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이야기가 아니라는 얘기죠.
확고한 믿음을 가지지 아니하고는 성공하기가 매우 힘든 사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삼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사기 시대는 불신앙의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냥 불신앙이 아닙니다. 믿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 믿음을 굳건하게 다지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성공 사례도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민수기 12장 1절을 보면은 똑같은 문제입니다. 이방인과 결혼하는 문제예요. 율법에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했는데 삼손은 실패했습니다만 모세, 이번에는 율법을 직접 선포한 모세의 경우입니다. 우상숭배 이방인과 결혼 금지를 선포한 모세는 구스 여인과 결혼을 합니다. 본인이 선포한 율법을 본인이 어겨버리게 된 거죠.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비방했던 아론과 미리암이 있습니다. 하나는 형님이고 하나는 누님이에요. 그렇죠? 아니 어떻게 본인 입으로 선포해 놓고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통혼을 하느냐 막 비방을 했습니다. 그러면 모세가 그 말을 듣고 회개하기도 해야 되는데 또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에게 진노를 해야 되는데 민수기 12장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요, 오히려 아론과 미리암에게 진노하셨습니다. 모세에게 진노할 것이라고 우리들은 생각을 했는데 이 미리암과 아론에게 진노하셨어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느냐? 하나님의 대리자 앞에 네가 무슨 망발을 하나 하면서 막 책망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석을 해요. 모세는 다른 지도자와는 달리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에 특별히 허용된 것이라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 이 말은 사실은 상식적이지 않는 그러한 판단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잘 해석하고 잘 번역하는 것이 중요하다 해서 그 다음에 나오는 해석이 바로 뭐냐면은요, 하나님께서 우상숭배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안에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라. 이 말씀이 더 설득력 있는 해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을 구원하고자 하는 뜻이 반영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설득력 있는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는 죄이지만 가나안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백성으로 돌아오는, 하나님 백성으로 변화되는, 하나님 백성으로 거듭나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셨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모세와 구스 여인과의 관계에는 더 이상 이야기가 안 나옵니다. 그 여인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문제가 생기거나 다른 어떤 일로 변화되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그는 모세와 더불어서 광야 시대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 이방인 여인으로 기록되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큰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분명히 아는 것도 기독교인들에게 필요하지요. 그러나 그것만 안다고 한다면 율법주의에 빠집니다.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고 구원이었습니다. 결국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지금도 죄 가운데 있고, 지금도 흔들리고 있고, 지금도 신음하고 있고, 지금도 여전히 정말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 복음, 사랑을 증거하는 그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임무라고 하는 것을 저는 대림절 셋째 주일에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주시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같이 연관되어 있는 두 가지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무겁고 엄중한 현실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소망으로 고난에도 실족하지 말고 기쁨에도 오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졌다고 실족하지 말고 이겼다고 오만하지 말고 더 엄중한 마음을 가지고 옆에 있는 동역자를 위하여, 이 사회와 이 민족을 위하여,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를 위하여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이 살아가야 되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움 속에 빠지면은요, 판단을 제대로 하지를 못해요. 두려움 속에 깊이 빠지면 누군가를 증오합니다. 두려움 속에 빠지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오만해집니다. 그걸 감추기 위해서. 우리 인간에게 두려움이 왜 생기는 것입니까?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헤르만 헤세라고 하는 분이 두려움은 어디서 오는가, 왜 오는가 이에 대한 이야기를 썼습니다. 헤르만 헤세는요, 삶의 의미를 상실할 때, 내가 지금 왜 살고 있나, 그거를 상실할 때에 두려움으로 가득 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 관점이 있지만 헤르만 헤세는 내가 지금 왜 살고 있지? 그거를 잃어버릴 때 두려움이 온다고 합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해석을 하면 당면한 현실에서 해야 될 일들은 하지 않고 현재를 잃어버릴까 봐, 다음에 혹시라도 뭐를 더 얻지 못할까 봐 염려 근심하면서 두려움 속에 빠지고 결국에는 그 가운데에서 왜곡되고 죄를 짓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여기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점들을 알기는 알았는데 더 중요한 것은 해결 방법이잖아요. 헤르만 헤세도 답변을 제시하지는 못합니다. 해결점은 어디에 있는가? 그 해결점은 그 어떠한 인문학도 우리들에게 제시하지를 못합니다. 인간의 한계를 이야기는 하지만 답변을 제시하지는 못합니다. 그 유일한 답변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말씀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오늘 우리가 함께 연관되어 있는 예레미야 애가에 나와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무엇입니까? 남유다 왕국이 멸망을 할 때에 예레미야가 여러 가지 오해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눈물을 흘리며 위로했던 메시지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어떠한 위로를 했을까요? 예레미야 애가 3장 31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 모든 것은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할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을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니라. 위로하고 격려하는 메시지를 모든 유다 백성들에게, 모든 세계 거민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에 관한 말씀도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은 남유다가 패망하기 직전에 과연 바벨론에 우리가 항복해야 되는가 아니면 싸워야 되는가, 이 문제 가지고 국론이 분열돼 있었어요. 이러한 때 예레미야는 무엇을 이야기했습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풍부하신 인자하심을 따라 긍휼히 여겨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안 됐다, 실패했다, 실족하지 말고, 우리가 됐다, 이겼다, 자만 오만하지 말고 더 엄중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위하여 이 현실을 놓고 기도하지 아니하고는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같은 말씀입니다마는 두려움 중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아래 있음을 간직하고 현재를 사는 것입니다. 같은 연관된 본문이 히브리서 6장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히브리인들에게 보내고 있는 히브리 기자의 편지입니다. 그 편지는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아래 있음을 확인하며 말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하나님께서 민수기에서 주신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히브리 기자가 이야기합니다. 그가 이같이 오랫동안 참아 약속받았느니라. 우리에게는 약속이 있습니다. 안 된다고 실족하지 말고, 됐다고 오만하지 말고, 까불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약속을 가지고 살라. 그 약속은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 히브리 기자입니다. 요약하면 다름이 아닙니다. 두려움을 이기고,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성결과 의로 살려고 몸부림을 칠 때에 죄도 극복할 수 있고 죄 가운데 있는 사람도 구원해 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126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눈물로 씨 뿌리는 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우리는 이 눈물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들이 슬퍼서 흘리는 눈물로 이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만, 이 말씀은, 이 눈물은 우리들의 눈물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흘리는 눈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중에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고 돌아오지를 못했어요. 고향 땅에 돌아갈 때에 그들은 말합니다. 시온의 포로를 보내실 때에 우리는 마치 꿈꾸는 것 같았도다. 비로소 알게 된 겁니다. 비로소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에 있었구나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들은 너무나도 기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시편 기자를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눈물로 씨 뿌리는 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이것은 단순히 사람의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흘리는 눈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높은 보좌 내려놓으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감당하시고 우리를 새 시대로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신 이 엄청난 역사의 눈물을 하나님께서는 기록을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처하고 있는 현재 우리들의 문제, 개인적인 문제, 또한 교회, 또 나라 민족, 또 우리가 은밀하게 가지고 있는 우리의 모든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문제 앞에 우리가 두려움을 이겨내고 오늘 주시는 말씀, 의와 성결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에서 승리하고 말씀으로 위로하고 손을 잡고 끌어당기고 또 밀고 해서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 귀하고 귀한 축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귀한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을 따라서 우리 파송의 찬양 함께 부르겠습니다.